다른 주제를 얘기를 하면 나 되게 성격도 좋고 농담도 잘하고 이런 편인데 그 군생활이라든가 북한의 얘기만 나오면 내가 딱 그 어디 북한에서 그 선전원 하던 그 번때가 나와.
응, 응, 응.
막 얘기를 하고 자연스럽지가 못하고.
어, 음. 그러니까 노래를 내가 좋아해서 부르는 거거든요.
음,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저도 이제 조금 이제 선은 섰어요.
음, 어,
경기대학교 알죠? 거기에서 문화예술학사 따면서 예, 뮤지컬 뭐 이런 성악에 대해서 공부 조금 했어요.
음, 어, 어,
연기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조금 선은 섰는데 저 북한에 있을 때 아예 몰랐어요.
음.
노래 하는 법.
그래도 기타리스트면은 어느 정도 음악적인 그 재능은 있는 거야.
그쵸? 예, 예, 예. 음악적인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노래를 전문적으로 배운 적은 없다는 거지.
음. 그래서 어디 노래방 가면은 노래방 뭐 자주는 못 가지 이렇게 뭐 회식이 있거나 친구들 같이 이렇게 놀러 가 그러면은 난 예전까지는 그냥 회사 생활 하다 보니까 북한 친구들이 많이 없었어.
음, 음,
근데 우리 한국 친구들 알잖아. 노래를 되게 나긋나긋하게 해.
음, 음.
여기 사람들은. 그리고 막 발라드 부른다? 그러면 진짜 쥐어 짜듯이 <laughs> 노래를 불러. 우리처럼 우렁차지가 않아. 근데 우리가 노래를 하면 되게 소리통도 크고 왜 우리는 육성으로 노래를 하던 버릇이 있으니까 마이크를 안 쓰고 선전대 같은 경우에는 야 김맥이 나가서 그 사람들 막 이렇게 막 북을 치고 기타 치면서 그 사람들의 사기를 북돋우는 그러한 일을 할 때 어디 우리 안에 마이크가 있었어. 야외에 없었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육성으로 빽빽 하던 버릇이 있어서 뭐나 크게 소리를 내. 그러다 보니까 마이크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소리통이 너무 컸던 거야.
음.
그러니까 딱 노래방에서 나오면은 그 아줌마가 나보고 어디 성가대 다니냐고
<laughs>
<laughs> 성가대 다니냐고 물어보고.
음,
그래서 노래는 김정일이 온다 해서 행사 준비를 위해서 시작은 했는데 어릴 때부터 누구를 찬양했다는 그러니까 방법은 좀 틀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 우리가 배워왔던 과정들은 나쁘지 않다.
음,
아코디언 잘 치는 친구들도 얼마나 많아. 또 우리가 통일이 된다면은 정말 거기에 있던 정말 그 김정은에 대한 말도 되지 않은 그런 김정은이를 찬양해서 불렀던 그런 노래들 이런 것들을 정말 자기를 위해서 나의 사랑과 하면 나면 정말 우리 한류 문화 정말 이것이 정말 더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
음, 음. 가족을 위해서 부른, 음, 그치.
실제 북한에도 인재들은 많잖아.
많아요. 예.
자기는 한번 그런 거 본 적 있어? 군대 가면은 막 전국 각지에서 다 오잖아.
음, 음.
현역구 군대 같은 데 가면은 뭐 양강도 친구, 함경도 친구, 뭐 평안도 친구, 자강도 친구 다 와. 황해도 친구.
아, 그래요?
그러면 자기 도만의 특성이 다 있어.
어,
그래서 양강도를 날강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함경도를 약간 함흥 짜드레기 뭐 이런 비슷하게 얘기를 하고 황해도를 땡해도라고 하고 뭐 그런 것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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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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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방적인.
근데 그 친구들만의 나름의 그 지역적인 풍속적인 그런 끼들이 다 있어.
음,
그래가지고 군대 때도 그랬는데 나는 내가 직접적으로 한번 겪어봤던 계기는 우리 대홍단에서 해마다 이렇게 들쭉처럼 외화벌이 시절이 있어.
음,
그래서 6월부터 10월까지는 정말 전국 각지에서 다 모여. 그래서 그걸 일명 뭐라고 했냐?
음,
범민족 대회라고 말을 했던 적이 있어. <laughs> 범민족 대회가 우리 통일이 되려고 8.15 그때 맞으면서 그냥 전국 각지 다 모여서 사람들이 막 화합을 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잖아.
어, 어, 어. 예, 맞아요.
그에 못지않게 정말 전국 각지에서 다 오는 거야.
응,
그래서 우리 스스로 야 정말 우리는 아리랑 민족이다. 개나리 버침을 싸지고 길이 미어 터지게 사람들이 행렬을 지어서 오는 거야.
어,
진짜 이거 보고 아 이제 식민지 때도 살 길을 찾아서 개나리 버침을 지고 다녔는데 지금이 이 한 세기가 지난 지금도 사람들이 변하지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다른 <laughs> 한국이면 누가 그래. 근데 북한이니까 지금도 사람들이 살 길을 찾아 헤매는 거지.
음,
딱 오잖아. 오면은 서로 막 이렇게 자기가 살 막 반턱을 집, 뭐 여기로 말하면 텐트지만 거기는 비닐방막으로 막 이렇게 집을 짓는 거야. 어, 천막을 짓지. 지어가지고 저녁이면 이잖아. 우중불 이만하게 피워놓고 서로 다 모여 앉아서 고향에 대한 얘기.
음,
이제처럼 자기들만의 사연 노래 부르고 시울고 춤추고 별의별 사람 많은 거야. 진짜 내가 거기서 볼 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순전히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들쭉을 따서 팔아서 돈을 벌어서 그냥 한 해 식량을 마련하기 위해서 모인 정말 순수한 정말 제일 천민들만 모인 거야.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끼가 많은지 진짜 마음 아팠어.
음,
이렇게 다재다능하고 끼가 많은 사람들이 먹을 거라는 그 기본적인 게 해결이 안 돼서 자기 적재적소에 자기 분야에서 일을 못하고 이렇게 길거리를 헤매다니.
음,
참 이게 정말 나라가 너무 한심하다.
음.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이게 리더가 있는 나라가 맞냐고 글쎄.
<laughs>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이런 말 들었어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지방 사람들은 너희들끼리 살아라고 버린 아이?
음, 음,
버린 아이라고 생각한대요. 지방 사람들이.
음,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평양 사람만 배급 주지 않냐.
음,
우린 아예 안 주지 않냐 아무것도.
음.
지방에는 없다는 거예요. 선물이.
아, 선물 있어.
있어요?
지금도 선물은 줘. 근데 그 선물 실질적으로 나라에서 주는 거 같니? 아니야.
어,
껌이라던가 직접적으로 그 지역에서 만들 수 없는 거는 나라에서 이게 보장받지.
응, 응,
기본적으로 식료공장에서 자체적으로 다 생산을 해. 근데 이 생산하는 원가의 돈 자체도 그거 나라에서 주는 줄 아니? 아니야. 수탈이야. 이게 2월 16일 선물을 마련해야 되잖아.
어, 어,
김정일의 생일을 맞으면서 온나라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줘야 되니 세대당 줄당콩 500g, 뭐 많게는 2kg, 그 다음에 메주콩 3kg, 황기 그 뿌리 있잖아.
응. 아, 어,
그것도 이렇게 다 수출하거든. 그러니까 황기 뭐 3kg 이렇게 다 과제를 줘.
근데 이거를 못하면은 무조건 돈이라도 내야 돼. 돈이라도 계획은 무조건 수행해야 돼.
어,
당에서 주는 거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못 내면 돈이라도 내서 이제처럼 매주품 여유가 더 있어서 있는 사람들 팔고 그리고 또 한 기 더 많이 캔 사람들 거 가져다가 계획을 맞추는 거야.
그치.
그리고 그 봉다리에는 뭐라고 써? 세상에 부럼 없어라.
그럼 없어라.
아버지 장군님 고맙습니다 라고 쓰고 우리 아이 선물 받으면 띠뜩띠뜩 초상화부터 걸어가서 <laughs> 아버지 장군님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먹어야 되잖아.
아이고. 그러니까, 야, 이건 내가 준 거야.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실제는 그걸 말은 하지 우리도.
응,
야 이거 실제는 이거 실제로 우리 또 봤어. 그거 원래 1kg씩이라고 했거든.
응. 맞아, 1kg예요.
근데 820g밖에 안 되더라.
아, 180g 떼먹었네?
<laughs> 감아놨겠지. 야, 과자도 있잖아. 과자도 금방 이렇게 신용공장에서 나왔을 땐 따끈따끈한 거, 김 물물 나는 거 딱 포장한다.
어, 응,
그러니까 금방 주지 못하고 좀 이렇게 계획하느라고 쌓아뒀던 제일 밑에 애들은 수분이 다 날아난 거야. 그래서 키로 감모가 더 나간 거지.
음.
그러니까 얘네는 젖었을 때 금방 나왔을 때 딱 포장을 맞춰놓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또 보니까 820g 밖에 안 되더라. 그래서 야 이걸 받겠다고 우리가 줄단콩이 왜 콩도 그냥 받치면 되는지 아니? 알알이 다 골라야 돼.
아,
외화벌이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우리의 엄지손 한마디 되는 이따만한 애들만 콩알을 골라서 정말 짜락짜락 새까맣게 여문 애들만 받쳐야 돼.
아, 아,
그리고 쭉쭉이는 우리가 집에서 밥에 얹어서 먹고.
아이고. 먹어야 돼? 참.
응?
아이고, 와, 저는 아예 몰랐어요.
야 그리고 야 평양하고 지역도 야 또 평양 지역 소리 하니까 <laughs> 내가 또 갑자기 목소리가 높아진다. 우리 그런 말을 해. 평양은 내 나라 제일로 좋아. 노래 알지?
네, 네.
우리 사는 내 나라 제일로 좋아.
제일로 좋아?
지방은 무슨 노래 부를 것 같아?
몰라요.
사회주의 지키세를 불렀던 거야.
아,
고문구를 뭐라 우리는 이런 표현을 해. 그러니까 지방 사람들은 사회주의 지키세 하고 평양 사람들은 내 나라 제일로 좋아 희희낙낙대고 산다고.
응, 어,
그래서 평양 사람들을 되게 싫어했지.
미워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하고 비교할 때 저 사람들은 나라에서 주는 배급만 먹고 예쁘게 입고 행사만 다니는데 근데 재수없는 게 뭐냐.
음, 음,
지방에 내려오면 우리를 되게 깔봐. 촌놈들이라고.
맞아. 촌놈이라고.
그러니까 너희는 너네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평양에 산다는 것만으로 너네는 혜택을 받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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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야 우리 여기서 지역에서 우리 서울에서 말이야. 응?
음,
대한민국에서 서울에 산다는 이유로 그 사람들에게 돈을 더 주고 그 사람들만 우대해봐.
음,
지방 사람들은 난리 나지. 진짜 지역 갈등 부추긴다는 정도가 아니라.
아우, 야. 아, 만들었잖아. 북한 정부가 그렇게 만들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방 사람들도 이해는 해.
어,
그런 거잖아. 뭐 꿀벌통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왕벌을 지키기 위한 버처벌들, 그러니까 그 경비벌들이 바로 평양인 거야.
어, 왕벌 지키기 위한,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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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정말 김정은을 지키기 위한 보루. 그리고 우리는 노동벌인 거야. <laughs> 그 벌둥지에서 경비벌들이 꿀을 먹보러 오는 노동벌을 다시 쫓아보낸대. 꿀 물어오라고.
우와, 진짜요?
벌들도 그렇게 기율이 강하대. 그러니까 우리도 같잖아.
와, 어, 일을 해서 평양에 갔다,
우리도 막 그 지방은 그냥 계속 일해서 평양에 바쳐야 되고 평양 사람들은 김정은이를 그냥 둘러싸고 있다는 그 이유만으로 이렇게 우대를
이유만으로 이제 혜택을 받고, 우대를 받고, 어, 그치.
받고 사는 거라서 그래서 그냥 그냥 미웠던 것 같아. 근데 이 사람들도 또 곱게 못 노는 게 어쩌다 지방에 내려오잖아.
아, 어, <laughs>
내려오면은 그 지방에 소똥도 많아.
어, 어.
그리고 또 이렇게 흙도로 많다 보니까 아스팔트가 없어.
<laughs> 맞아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물 웅덩이들이 막 더러변에 막 있어.
음, 음,
그러면은 아우 뭐 자기들은 사람도 아닌 양 있잖아.
음,
태어날 때부터 뭐 평양 어디 아스팔트에서 무슨 거층 아파트에서 뭐 진짜 여기 말로 무슨 금수저나 되는 양 있잖아.
음,
소똥이라고 막 한질 뛰고 막 물웅덩이 옆을 막 살짝 살짝 사뿐사뿐 뛰어다니고 막 그런다. 그런 거 보면 화가 막 샥 올라온다.
음, 음.
우리는 그 더러 닦기 더러 수리를 지금 길 모래 패고 막 그 수리를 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그 흙을 피해가지고 막 사뿐사뿐 뛰어다니니까 그래서 우리 옆에 그 어떤 아저씨들이 에라이 하고 머리 한쪽 떠서 더 막 집어버리고 있잖아.
<laughs> 아,
<laughs> 일부러 더 짓궂게 아가씨들 뒤에다 흙을 막 뿌려던지고 그런 일도 있었어.
아, 아, 그랬었어요. 평양견학이라고 어시는, 예, 농촌, 예, 예, 농촌 학생들이 있었어요.
그치. 엄청난 혜택이었지. 음,
그때 저를 반성하게 되네요. 아, 저 촌놈들이라고.
음,
예, 왜냐면 벌써 이렇게 교복, 같은 교복인데도 왜 이렇게 천티가,
그치. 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도 평양견학이라고 딱 한 번 가봤다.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예.
금수산 기념공점 창간이라고 4박 5일 일정을 갔어.
음,
4박 5일이 말이 4박 5일이지.
음,
평양에서 한 3박을 있었는데, 그리고 왔다 갔다를 되게 오래 한 거야. 막 기차 타고 가는 여정이.
네,
어쨌든 평양에서 세 밤 잤어. 그래서 뭐 옥류관 가서 국수도 먹고, 금수산 기념점 참관하고, 그 다음에 뭐 어디 그 큰 건물이 뭔지, 건물에 들어가 회의도 한번 하고 하고 왔는데, 그때 청년 일권 무슨 그런 회의였거든.
음, 음, 예,
그랬지만 그때 갔을 때 느낀 게 뭐냐면 야 정말 나야말로 촌딱이다라는 느낌이 <laughs> 있었어.
음,
아니 그 지하철 딱 타려고 했는데 엘리베이터가 막 내려가잖아.
예, 예, 에스컬레이터가 쫙 지나가네.
에스컬레이터가 딱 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발을 그 얘기를 하더라고.
못 들리겠어?
또 뭐 이렇게 딱 리듬 맞춰서 이렇게 턱 디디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그거를 막 또 인식하니까 발걸음이 떨어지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주춤주춤하니까 벌써 옆 사람들이 툭 보면 아주 쫀놈이네 <laughs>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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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뭐 줄을 서서 다 들어가 앉으라면 앉고 그냥 말 한마디도 못해. 다소곳이 앉았다가 또 줄을 서서 나가. 또 줄을 서서 버스를 타.
음,
그럼 벌써 아 저거 쩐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금수산 기념공장 갔을 때 실제 우리의 피야 땀이야 그게.
음, 음, 음.
말도 안 되지. 죽은 사람이 뭔 영생이야. 진짜 우리 뭐 거대 아라 피라미 무슨 그런 미라처럼 지금 그렇게 유리관 속에 들어가 있잖아. 야 실제 요만밖에 안 하잖아.
그렇잖아요.
나 김일성이가 키가 180이라서 쪼만쯤 되는 줄 알았더니 그래 요만하더라 난쟁이처럼.
음. 무슨 김일성이가 키가 180이에요? 음, 음,
그럼 쬐꼬만데 그냥 그 둘러보면서 생각했어. 너가 그렇게 이상한 나라를 만들어서 우리 할아버지가 하루아침에 돌아가셨고 우리 온 집안이 이렇게 됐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눈물은 진짜 개미 눈곱만큼도 안 나더라.
음,
<laughs> 나도 진짜 김일성이 죽었을 때도 눈물이 안 났어.
음,
김정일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김정은이 죽는다면 만세삼창을 할 거야.
<laughs>
그 우리우리한 막 무리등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 등, 그리고 샹들리에 대리석에 이런 희한한 것들을 난생 처음 보잖아.
샹들리에. 그쵸.
그러니까 정말 자연히 두리번거리게 되고 아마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도 정착하기가 좀 더 어려웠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음,
자기는 그래도 평양에 살아서 사람 부딪히는 거에 익숙하고 이런 건물 이런 거에 대한 그런 당황스러운 이런 것들이 좀 덜했을 거잖아.
네, 네, 네,
근데 나는 그런 빌딩이라던가 이런 것을 크게 접하지 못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와서도 에스컬레이터를 일부러 가서 타봤대도 하늘을 승천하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네. 음.
<laughs> 내가 얼마나 천사람이었나 봐.
<laughs>
네, 그랬어.
아니, 근데 지금은 엄청 대한민국의 완전 그 뭐지?
음.
강남 사모님처럼 엄청 예, 세련되고 멋있어졌는데 세상에 세상에 언니를 무슨 어떻게 그 대홍단 나 깜짝 놀랐어.
아, 정말? 음. 드라마에. <laughs> 어.
대홍단에서 왔다 그래가지고 뭐 거기 아파트도 몇 채 없을 텐데 그 완전 예 어지에서 그렇게 와가지고 언니가 이렇게 모습이 무슨 강남 사모님처럼 이렇게 세련된 모습을 변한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언니.
그래서 나 강연하면 그러잖아. 저는 농민이었습니다. 음. 그니까 북한 사람들이 센스가 없어서가 아니라 거기서 얽매여 살아서 그러지 정말 표출해서 여기처럼 자유를 누리고 자기의 그 능력껏 정말 소상공인이 됐던 뭐가 됐던 아마 다 달인이 될 거야.
어, 예. 그니까요. 와, 예. 음, 음, 그쵸.
그만큼의 노력을 한다면은 지금 저기에서 맹종하면서 핍박받으면서 정말 그렇게 사는 그 힘과 열정이면은 정말 한국에 와서 자기를 위해서 일한다면은 정말 달인이 될 거야.
어, 어, 음, 음. 그러니까요, 여러분.
음.
들으셨죠? 뭐, 평양에서 온 사람, 지방에서 온 사람, 이렇게 가를 게 못 돼요. 왜냐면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진짜 대한민국에 와서 누구나 평등하고 공평하게 이렇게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모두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을 보면 모두 성공한 사람이에요. 물론 대한민국에 와서 예, 좀 정착하지 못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예, 제 주변에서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우리 수아 언니처럼 성공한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방송 여기까지 하면서 우리 수아 언니 오늘 인터뷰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또 예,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도 예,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영상을 보면서 많은 응원과 또 우리 수아 언니가 대홍단 왕감자 채널을 또 운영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